1등 할 수 있겠냐?
아니 뭐 1등 그런 거 떠나서 일단 앨범 자체는 좋아. 난, 난 앨범 자체 노래
나도.
나 이제 앨범에서 만족할 수 없다.
자체는 좋은 것 같아.
1등 해야 된다 이젠.
맞아.
야, 근데 기대를 갖지 마.
저도 안 터질까 봐. 아니야 기대 아 근데 돼 어떻게?
근데 사실
나 저도 기대돼요.
야,
앨범 사실
맞아. 그 아니 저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야, 그 성수 쌤이 그때도 얘기했잖아요. 막 막 너희들이 뭐 초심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되게 막 엄청 기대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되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솔직히 솔직히 기대하지 마라고 해서 기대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.
솔직히 나 지금 기대 안 하고 있는데? 어, 난 그냥
나 나도 기대를 갖게 돼 그냥.
어, 어 당연히 어쩔
아니 사실 아닌데 그 뭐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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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는 걱정 그거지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은 거.
그래도 중요해요 그래도.
진짜 기대를 했는데 안 될까 봐 나는 그게 이제
아, 근데 되게 웃긴 게 나는 진짜 기대를 안 했던 곡들이 터져가지고 뭐 아, No More Dream도 별로 기대 안 했어. 진짜로.
아니야 너 너 너 너 너 아니야 너 너 No More Dream은 느낌 왔다 그랬어.
그럼 넌 기대하지 마라.
추억이 왔다 했어요.
음.
뭐 초기야 뭐 오긴 뭐 안 올 수가 없죠. 뭐 뭐야 뭐 대충 잘 되겠다 안 되겠다 약간 이런
아, 난.
뭐야 뭐야.
거 이런 건 있긴 하는데 그렇게 큰 기대는 갖진 않았어요.
그-
그리고 NO도
에너는 뭐 예, 기대.
너 되게 기대했구나.
와, 그러니까 첫 번째 때 우리가 이제 그런 이미지를 보여가지고 좀 약간
아,
반응이 있었으니까.
그, 어, 좋은 이미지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기대를 했는데 이제 약간 그렇게 됐고 상남자도 전혀 기대 안 했어.
좀 기대를 해가지고 쫄 촐싹 망해버렸지.
그냥 진짜 Danger 때 진짜 내가 기대를 엄청 많이 했단 말이야.
아,
야 이번 곡 기대하냐 그래서?
아, 저 기대 안 한다 했잖아요.
좋았어.
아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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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너, 너 방탄의 펠레구나.
야,
어, 야, 아예, 아예 폭삭 망할 거라고 생각해라, 그냥.
야 홀수로 나온 앨범들이 잘 된다고.
그래 아예 그냥 어.
해.